안녕하세요. 줄루의 디지털로그입니다. 주요 IT 뉴스를 읽어드리는 친절한 스마트 브리핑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애플 iOS 17 출시 주요 변화 알아보기. 애플이 아이폰 운영체제 iOS 17을 출시했습니다. 이 업데이트에는 맞춤형 연락처 포스터 기능, 실시간 음성 메시지 전사 기능, 확장형 메뉴와 검색 필터가 강화된 메시지 앱, 체크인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페이스타임은 음성 및 영상 메시지를 지원하며 네임드롭을 통해 에어드롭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동 수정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iOS 17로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최소 A12 바이오닉 칩 이상이 필요하며 아이폰 XR부터 호환됩니다. 990만원, 저렴하고 깜찍한 2인승 전기차 등장. 영국 회사 ARK가 초저가 전기소형차 ARK0를 판매 시작했습니다. 가격은 5,995파운드 한화로 약 990만원으로 서유럽에서 가장 저렴한 전기 소형차입니다. 도시주행을 위해 설계된 이 차는 최고속도 45km의 성능을 내며 연료비와 유지보수비 절감이 가능합니다. ARK는 화석연료 의존성 해소와 지구 보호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구글 차기 LLM 제미니 출시 임박. 구글이 대형 언어 모델 제미니를 개발 중이며 일부 기업에 테스트 버전을 제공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제미니는 텍스트 요약 생성부터 코딩, 이미지 생성까지 가능한 multimodal 언어 모델로 GPT-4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구글 클라우드 버텍스 AI를 통해 기업용으로 서비스될 예정입니다. 제미니는 강화 학습을 사용하며 구글의 신경망 처리 장치인 TPU를 이용해 훈련됩니다. 삼성 스마트링은 갤럭시 S24와 함께 공개될 예정. 삼성전자가 스마트링 갤럭시링 개발을 마무리 단계에 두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 메이코와 파트너십을 맺어 제품을 공동으로 개발하며 갤럭시 워치보다 더 정확한 건강 데이터 제공이 예상됩니다. 삼성은 미국과 유럽의 다양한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내년 1월에는 주로 갤럭시 S24 시리즈 휴대폰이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모델은 6.8인치 디스플레이, 해상도 3120x1440, 화면 비율 19.5대 9를 가지며 최대 밝기는 2500니트입니다. 아이폰12 전자파 방출 논란. 프랑스에서 전자파 방출 기준 초과로 판매 중단된 아이폰 12에 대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애플에 상황 보고를 요청했습니다. 이는 국민의 불안 해소를 위한 조치로 아이폰 12 모델 4종을 확보하여 기술 기준 충족 여부를 검증할 계획입니다. 만일 재검증 결과 전자파가 기술 기준을 초과하면 애플에 시정을 명령하고 아이폰 12의 수입 판매 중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카톡 신기능 뜨거운 반응. 카카오는 최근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기능을 도입하여 이용자들이 불필요한 프로필 노출을 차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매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영업직이나 사생활 보호가 필요한 일반 이용자들에게 유용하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친구를 사귀는 과정에서 프로필을 볼 수 있는 사람과 볼 수 없는 사람의 구분으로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는 부정적인 의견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카카오 측은 사용자의 니즈를 반영하여 해당 기능을 추가했다며 원치 않는 상대에게 프로필이 노출되어 발생하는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아이폰 이용자도 통화 녹음 가능해진다. 애플 아이폰 이용자들이 올해 안으로 통화 녹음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SK텔레콤은 자사 AI 플랫폼 ADOT을 통해 통화 녹음 및 요약 기능을 제공하며 이는 통화가 끝난 후에 녹음 파일을 말풍선 형태로 정리하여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단, 이 기능은 발신하는 통화에 대해서만 지원되며 수신 전화의 녹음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서비스의 구체적인 출시 시기와 자세한 내용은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또 만나요.